일에서 삼 번. 다음 그림을 보고 알맞은 대답을 고르십시오. 일 번. 이 사람은 어디에 가야 합니까?
일,
내과에 가야 합니다.
이,
치과에 가야 합니다.
삼,
피부과에 가야 합니다.
사,
산부인과에 가야 합니다.
이 번.
이 사람은 무엇을 합니까?
일,
연고를 바릅니다.
이,
약을 먹습니다.
삼,
소독을 합니다.
사,
파스를 붙입니다. 삼 번. 이 사람은 무엇을 했습니까?
일,
깁스를 했습니다.
이,
수술했습니다.
삼,
주사를 맞았습니다.
사,
붕대를 감았습니다.
일에서 삼 번. 다음 그림을 보고 알맞은 대답을 고르십시오. 일 번. 이 사람은 어디에 가야 합니까?
일,
내과에 가야 합니다.
이,
치과에 가야 합니다.
삼,
피부과에 가야 합니다.
사,
산부인과에 가야 합니다.
이 번.
이 사람은 무엇을 합니까?
일,
연고를 바릅니다.
이,
약을 먹습니다.
삼,
소독을 합니다.
사,
파스를 붙입니다. 삼 번. 이 사람은 무엇을 했습니까?
일,
깁스를 했습니다.
이,
수술했습니다.
삼,
주사를 맞았습니다.
사.
붕대를 감았습니다.
사에서 오 번. 하나의 이야기를 듣고 두 개의 질문에 대답하십시오. 어떻게 오셨습니까?
넘어져서 발목을 삐었어요.
어디 봅시다.
여기가 아픕니까?
아, 네.
발목에 파스를 붙이시고 많이 걷지 마세요. 그리고 집에서 찜질을 하셔야 됩니다. 사에서 오 번. 하나의 이야기를 듣고 두 개의 질문에 대답하십시오. 어떻게 오셨습니까?
넘어져서 발목을 삐었어요.
어디 봅시다. 여기가 아픕니까?
아, 네.
발목에 파스를 붙이시고 많이 걷지 마세요. 그리고 집에서 찜질을 하셔야 됩니다.
일. 대화를 듣고 질문에 알맞은 것을 고르십시오.
어제 회식 때 음식을 잘못 먹었는지 계속 배가 아파요. 수루 씨는 괜찮아요?
저는 괜찮은데요. 약은 먹었어요?
네, 약을 사서 먹었는데도 계속 배가 아프네요. 오늘은 조퇴를 해야 될 것 같아요.
남자는 왜 일찍 퇴근하려고 합니까? 일. 대화를 듣고 질문에 알맞은 것을 고르십시오.
어제 회식 때 음식을 잘못 먹었는지 계속 배가 아파요. 수루 씨는 괜찮아요?
저는 괜찮은데요. 약은 먹었어요?
네, 약을 사서 먹었는데도 계속 배가 아프네요. 오늘은 조퇴를 해야 될 것 같아요.
남자는 왜 일찍 퇴근하려고 합니까?